여러분 안녕하세요. okongsam. 자, 이번 시간에는 고1 부정방정식과 대칭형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문제를 한 문제씩 풀고 요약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1번 다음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Xy 플러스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5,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은 7이라고 할 때 연립방정식을 풀으라고 했는데 중학교 때 본 연립방정식과 조금 다른 게 있다면 항이 너무 많다는 것과 지금 가감법을 썼을 때 xy 항이 제거되지만 x와 y 그리고 x제곱, y제곱은 서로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에 제거가 되지 않고 항 4개가 여전히 남아버리죠. 그리고 이 문제를 자세히 보면 x와 y가 서로 대칭형이에요. 즉 x와 y를 서로 바꿔도 x를 y로 쓰고 y를 x로 쓴다고 해서 문제가 전혀 이상이 없이 그대로죠. 그래서 xy가 대칭형이다. 자, 이런 문제를 푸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느냐? Xy와 x 플러스 y, 즉 합과 곱을 한 개의 항으로 묶어서 또 다른 문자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xy, x 플러스 y를 여러분이 원하는 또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하는 건데, 자, 밑에 있는 식에서의 x제곱과 y제곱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합과 곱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바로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그토록 열심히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 공식을 외운 거죠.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2xy인데요. 마이너스 2xy에 플러스 xy가 있기 때문에 좌변은 마이너스 xy가 되고 우변은 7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이 식이 합과 곱으로만 바뀌었어요. 자, 그럼 이제 합과 곱을 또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하자. 쌤은 곱은 J, 합은 K로 놓았어. 그럼 맨 위의 식은 J 플러스 K는 마이너스 5라고 간단하게 정리가 되죠. 자, 두 번째 식은 요거였죠. 자, K제곱 마이너스 J는 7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럼 이제 간단한 연립방정식이 되었는데 하나는 1차고 하나는 2차예요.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J를 서로 가감법으로 지워버릴 수가 있지만 쌤은 1차를 2차에 대입하는 방식을 써보도록 할게요. J에 관하여 풀면 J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K, 그것을 여기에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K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와요. K에 관한 2차 방정식 중에서도 매우 간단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인수분해가 되고, 그래서 K 값이 이렇게 각각 마이너스 2, 1이라고 나올 수가 있죠. 자, K 값이 나왔으면 J 값도 구해야죠. 자, 여기 1차식에 대입을 해서 J를 각각 구해 놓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나면 K와 J가 할 수 있는 임무는 모두 끝났어요. 그러니까 K와 J를 다시 x 플러스 y, xy로 바꿔서 써주세요. 그리고 나면 이렇게 두 쌍의 연립방정식이 생겨요. 자, 이 식이 항이 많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곱과 합으로 이루어진 연립방정식 두 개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여기서 xy만 구하면 돼요. 곱할 때 3이니까 1, 3은 3으로 쓴 다음에 더해서 마이너스 2가 되도록 음수만 붙여주면 xy 값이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 아까 말했듯이 대칭형이기 때문에 x와 y를 바꾼다 하더라도 여전히 식은 성립을 하죠. 그래서 x값이 마이너스 3, y값이 1이라고도 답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답이 여기서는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곱을 먼저 써주고 합이 플러스 1이 되게끔 음수만 붙여주시면 되죠. 그리고 xy를 바꿔서도 답을 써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답이 총 4쌍이 나와요. 이게 바로 대칭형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이에요. 2번을 풀고 나서 <clears throat> 요거는 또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2번 다음을 만족하는 자연수 xy의 값을 구하여라. 자, xy-2x-4y 플러스 2는 0. 이걸 보시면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좀 이상하다. 식이 이거밖에 없나? 식이 하나밖에 없네. 그죠? 자, 이 문제의 특징은 뭐냐 하면 자연수 xy라고 해서 xy의 조건을 준 것이고요. 그리고 식이 하나밖에 없어요. 식은 하나인데 미지수가 xy 이렇게 두 개예요. 그럼 여러분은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식이 미지수의 개수와 같거나 그 이상이어야 문제를 풀 수 있다고 배웠을 거야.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달랑 하나니까 이거는 일단은 풀 수 없다고 배웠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문제들은 그럼 어떻게 푸느냐? 이런 방정식의 이름을 바로 부정방정식이라고 했었어요. 아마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휘만 배우지 않았을 뿐 부정방정식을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여러분은 많이 풀어봤어요. 부정. 딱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 거야, 정답이. 왜냐? 식이 만약에 두 개면 이건 뭐 <clears throat> 연립을 하든 어떤 방법으로 풀 테지만 식이 하나이기 때문에 구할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부정방정식인데 여러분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부정방정식을 문제를 보시면 두 수의 합이 5이고 두 수는 모두 자연수이다. 이때 두 수는 몇이냐라고 물었을 때 하나로 정해지지가 않죠. 1일 때는 4, x가 2일 때 y는 3, 3일 때 6, 2, 4일 때 1 이런 식으로 정해져요. 부정방정식의 특징이에요.
그죠? 만약에 이게 식이 하나 더 있으면 부정방정식이 아니죠. 직선이 두 개 있는 거잖아, 결국은. 그럼 정확하게 답이 나온다면 하나로 결정이 되겠죠? 자, 그래서 부정방정식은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대입을 해야 되고, 그래서 x에 0을 대입해도 되는지 마이너스를 대입해도 되는지 그걸 알려주기 위해서 부족한 식만큼 이렇게 또 다른 조건을 주는 거야. 자연수 xy 또는 정수 xy, 실수 xy 이런 식으로 주게 돼 있어요. 이 문제도 식의 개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부정방정식인데 조건을 자연수나 정수라고 놨을 때 부정방정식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 식을 인수분해해서 두 식의 곱은 자연수 꼴로 나타내는 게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또는 두 식의 곱은 정수라고 표현을 하세요. 아셨죠? 자, 그렇다면 항이 4개인데 어떻게 인수분해 하느냐? 4개면 일단 둘씩 묶을 수가 있죠. 2개씩 묶어 썼더니 괄호 안이 같아야만 한 번 더 제대로 인수분해를 마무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괄호 안이 달라서 인수분해가 정확하게 제대로 될 수 없죠. 이럴 경우에 이 괄호를요, y-2를 무조건 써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수습을 해주는 과정이죠. 여기가 마이너스 4인 이유는 y의 계수가 마이너스 4기 때문이야. 마이너스 4 바깥으로 빼고 무조건 y-2 써준 다음에 마이너스 4y 플러스 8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플러스 2야. 플러스 2가 되기 위해서는 8에서 6을 빼야 되기 때문에 빼기 6을 써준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는 y-2로 다시 한번 인수분해하고 마이너스 6은 우변으로 가서 플러스 6이 됐어요. 자, 이제 두 식의 곱은 자연수꼴로 나타낸 거죠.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요렇게 써져 있으면 거의 다 했어요. 두 식의 곱이 6이라는 건 두 식이 바로 6의 약수라는 거죠. xy가 애초에 자연수이기 때문에 괄호는 자연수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정수예요. 그죠? 분수가 나오지는 않는단 말이야. 자, 그런데 xy가 자연수일 뿐 x-4나 y-2는 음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두 수의 곱이 6이 되는 건 둘 다 음이거나 둘 다 양인 경우인데 그럼 두 개의 조건을 찾아야 돼요. 1보다 x-4 자체가 음도 되는지 아니면 양만 되는지 찾아봐야 되는데 둘 다 하지 않고 쌤은 그냥 y-2만을 조건을 한번 구해볼게요. y-2를 별이라고 한번 하자. 이때 y-2가 별이면 y는 별 플러스 2죠. 그런데 y 자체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1보다 커야 돼요. 그러려면 별은 적어도 어때야 되는가?
2가 우변으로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1보다는 커야 돼요. 그래서 자, 6의 약수야 둘이. 그러면 y-2는 6의 약수는 1, 2, 3, 6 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이에요. 두 수 이쪽이 음이라는 조건 하에서. 그런데 쌤은 y-2가 6, 3, 2, 1 중에 1만 음수를 붙였어요. 왜? 마이너스 1보다 적어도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이진 않았던 거야. 자, y-2의 조건을 구해놨어. 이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면 이것과 곱해지는 x-4가 6이 되려면 1, 2, 3, 6이 돼야 돼요. 그런데 여기가 양이면 이쪽도 양이어야죠. 그래서 양으로 6, 1은 6, 3, 2, 6, 2, 3은 6. 그 다음에 여기가 음이 된다면 이쪽도 음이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6을 썼고요. 자, 맨 위부터 이제 xy를 구하는데 여기서는 자연수 xy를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x는 몇, y는 몇 이라고 써야 되지만 쌤은 간단하게 쓰기 위해서 일단 순서쌍으로 써보도록 할게요. 요때 x는 5, 요때 y는 8이 되겠네요. 그죠? 자, 두 번째 x는 6,5, 세 번째 xy는 7,4이고 네 번째 둘 다 양이면 xy는 10,3인데 여기를 음을 해보자. 음일 때 음. 자, x-4는 마이너스 6이니까 x는 마이너스 2죠. 그러면은 x가 자연수라는 조건에 어긋나기 때문에 둘 다 마이너스를 해서 계산을 할 수는 없어요. 답은 여기까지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나요? 자, 요게 바로 부정방정식이고요. 두 가지 조건의 방정식에 대한 요점 정리, 요약 정리를 해드릴게요. 먼저 대칭형 연립방정식이라는 것은 x와 y를 서로 바꿔 썼을 때도 문제가 없는 식이에요. 그대로 된 식인 경우에, 이런 경우 보통 항이 여러 개거든요. 동류항도 많지 않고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반드시 x 곱하기 y와 x 플러스 y를 또 다른 문자로 치환한 다음에 2차 방정식을 만들든 해서 풀어주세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그 나머지는 여러분이 풀 수 있어요. 부정방정식이라는 것은 x나 y의 조건을 이런 식으로 주고 나서 식을 주는 거예요. 식의 개수는 미지수보다 적게 주죠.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식을 인수분해 하셔서 식 곱하기 식은 한 다음에 나머지 숫자는 우변으로 모두 이항을 해서 자연수를 만들거나 정수를 만들어서 이 식의 약수를 구하는 과정에서 xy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 문제가 있을 경우에 이것을 두 식의 곱은 자연수 또는 정수로 놓고 이것이 6의 약수가 되는 x를 구하는 거죠. 각각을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자. 요 색깔 있는 이 박스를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풀도록 할게요.
이제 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아직도 개학이나 입학을 하지 않았는데 이미 한 달 이상 입학이나 개학이 지연됐기 때문에 학교에 가셨을 때 여러분들 진도가 어쩔 수 없이 굉장히 빠르게 나갈 것이고 학교에서도 여러분이 어느 정도 선행을 했다고 보고 진도를 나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열심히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고 선행해 두는 것이 꼭 필요해요. 그리고 쌤이 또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거는 부탁인데 쌤은 요걸 만들 때 일일이 손으로 써가면서 만드는 게 아니라 PPT 작업을 하나하나 다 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동영상 시간에 비해서 한 10배, 20배 그 이상 사실은 시간이 걸려요. 쌤이 또 이렇게 기기를 잘 못 만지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하셔야 제가 힘이 나서 이 지속할 수 있는 사이트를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좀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을 좀 꼭 누르고 봐주시고요. 제가 차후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분들에게는 좀 더 많은 동영상을 따로 보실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을 한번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다른 일을 하면서 이 일을 하기가 제가 사실은 조금 버겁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초반에는 막 하루에도 막 두세 개 올리다가 지금은 <laughs> 일주일에 한 두 개밖에 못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응원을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동영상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